자, 일단 오늘은 절대값에 대해서 한번 해보자. 그럼 일단 이거 알아야 되겠지. 야, 절대값의 정의가 뭐냐?
너무 쉬운 거.
뭐라고?
<laughs> 쉬운 거.
<laughs> 그러니까 정의가 뭐냐고 임마. 아, 저 모양이 절대값인데 정의가 뭐냐고.
항상 양수로 나오는 거.
그건 성질이야, 성질.
아, 성질이요.
어, 저번에 했다면서. <laughs> 절대값 정의가 뭐야?
그, 뭐지? 그
그러니까 얘가 양수로 나오는 건 성질이고 왜 양수로 나오느냐가 중요해. 얘가 왜 도대체 양수로 나오느냐.
좌표 평면에 그려야 되는 거.
어, 좌표 평면에 그릴 수 있지. 그릴 수 있는데 왜 양수로 나오느냐. 얘가 뭐 때문이다? 거리라서 그래.
아, 거리라서.
거리라서. 얘가 거리라서 얘는 무조건 뭘로밖에 안 나온다?
양수밖에.
양수로밖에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얘가 거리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너희 집까지가 뭐 이십 킬로미터라고 하자.
음, 네.
그럼 너희 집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마이너스 이십 킬로미터인가?
아니, 똑같이.
아니지. 똑같이 이십 킬로미터다, 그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니까지 거리가 삼 미터다.
네.
그럼 너한테서, 너에게서 나의 거리도 삼 미터가 되는 거지.
삼 미터. 네.
그러니까 이게 거리라서 무조건 뭐가 나온다? 양수로 나오는 거라고.
양수가 나와.
그럼 이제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거리인지가 중요하겠지.
네.
얘는 어디서부터 기준점은 원점에서 어디까지? X까지. 그러니까 원점에서부터의 X까지 거리를 절댓값 X로 적어둔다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절댓값 이는 뭐야?
이요.
이지. 절댓값 마이너스 이는 뭐야?
이요.
이잖아. 이게 왜 이렇냐면 이걸 수직선에 그리면 여기 원점이 있는데 여기 일, 여기 이, 여기 삼, 뭐 여기 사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에서 이렇게 쭉 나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 의미 자체가 절대값이다. 그러면 저 말은 원점에서 이까지의 거리라고.
네.
그럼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잖아. 그럼 몇 칸이야? 한 칸, 두 칸이니까 거리 얼마? 이지. 그래서 절대값 이가 이가 된다고.
네.
그럼 마찬가지로 밑에 거는, 아, 이것도 노란색으로 할까? 얘는 뭐야? 원점에서 마이너스 이까지의 거리잖아.
네.
마이너스 여기 있잖아.
네.
그럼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되는 거잖아.
네.
그럼 몇 칸? 하나, 둘, 두 칸이니까 뭐가 된다?
음.
이가 된다. 그래서 얘도 이라고.
음.
그러니까 원점에서 마이너스 이까지의 거리가 이다. 이런 의미라고. 절대값은 뭘 얘기한다?
거리를
거리를 얘기해. 이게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실제로 나중에 문제 중에 예전에 뭐 그 수능 문제 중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함수가 있는데 에프엑스가 t일 때 에프티에서 지티까지의 거리를 에이치티라고 하자.
네. 네.
뭐 그런 문제 나온 적 있었거든. 그럼 처음부터 걔는 어떻게 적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에프티부터 지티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이런 문제 나왔다.
네.
그럼 처음부터 얘가 무슨 문제다? 아, 절대값 문제구나. 이거 뭘로 풀어야 된다? 에프티 마이너스 지티가 절대값 씌운 게 에이치티다. 이렇게 해서 푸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
아.
근데 애들이 뭐 물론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야 뭐 당연히 했겠지만 대부분 애들은 이게 무슨 말이야?
네.
약간 이 식을 적고 절대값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였는데 아예 그냥 착안 자체를 못했단 말이야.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거리에 관한 표현이 나왔다. 뭘로 풀어줘야 된다?
절대값.
그렇지, 절대값으로 풀어줘야 된다는 문제라는 거. 수식적으로 절대값이 의미한다는 얘기라는 걸 그냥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네.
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절댓값 x가 이래. 그럼 절댓값 x가 이라는 얘기는 뭐야? 원점에서 x까지 거리가 이인 놈을 찾는 거잖아.
네.
그러면 원점에서 오른쪽으로 거리가 이인 애가 있겠지?
네.
왼쪽으로 거리가 이인 애가 있겠지?
네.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건 오른쪽으로 이인 애는 얼마? 이.
이 마이너스.
왼쪽으로 이인 애는 얼마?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개 나온다는 걸 수 있다고.
음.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지.
네.
이게 절대값의 정의야.
음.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조금만 더 설명을 해볼게. 그러면 일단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전부 정의로 풀 수 있느냐? 물론 거의 대부분 다 정의로 풀 수 있거든. 근데 항상 정의로 푸는 게 제일 쉬운 건 아니야.
음.
그리고 문제를 읽었을 때 정의를 이용해서 해석하기가 조금 어려운 경우들이 있거든.
네.
그래서 얘들은 기본풀이법이 있어. 절대값의 기본풀이법. 뭐 항상 얘기하지만 기본풀이라는 건 약간 맞는 키라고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문제가 나왔을 때, 아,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절대값 문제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그럼 무조건 이 방식을 쓰면 어떻게 어떻게 해서 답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음.
하지만 빠르게 푸는 방법은 아닐 수 있어.
네.
그러니까 풀이가 좀 길지. 그러니까 맞는 키가 원래 그렇잖아. 딱 맞는 열쇠는 꽂으면 바로 열리잖아.
네.
근데 맞는 키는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도 해보고 살짝 넣어서도 해보고 살짝 빼서도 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가 딱 걸리면 딱 열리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약간 맞는 키 같은 느낌으로서 받아줘야 돼.
음.
그래서 절댓값 문제는 일단 나왔다. 어떻게 풀어줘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절대값은 네가 수능을 준비하는 모든 범위에서 다 나올 수 있어.
절대값이요.
아, 절대값은 어느 단원에서도 어? 너 이 개념 제대로 알고 있어? 좋아, 그럼 내가 조금 더 어렵게 만들어 볼게 하면 절댓값 넣어서 무조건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어느 단원이든 다 넣을 수 있다고.
아. 네.
지수든 로그든 상감수든 어, 수열이든 나중에 수투 나오면 수투에서도 어느 단원에서든 절대값을 다 넣을 수 있거든.
네. 단어.
그러면 절댓값 문제가 어때? 굉장히 어렵고 귀찮지.
네.
그러니까 이 생각해야 돼. 절댓값 나오면 일단 절대값을 없애야 되겠다.
아.
그럼 절대값을 없애는 방법이거든. 없애는 방법이 뭐다? 범위를 정해주면 돼.
음.
범위 나누기라고 해도 되고 범위 설정이라고 해도 되고. 그러니까 절댓값 문제는 무조건 뭐다? 절댓값 안이 양이 되는 경우랑 음이 되는 경우로 나누면 된다고. 그럼 두 개로 나누면 되겠다, 그치? x가 영보다 클 때랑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누자고.
네.
원래는 세 개로 나눠야 되거든. x가 영보다 클 때, x가 영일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
네.
근데 x가 영일 때는 절댓값 씌워봐야 얼마야?
영이요.
영이잖아. 그럼 그거는 뭐 마이너스 영도 영이니까 위로 붙이든 밑으로 붙이든 상관이 없거든. 근데 보통 요 괄호 안에 있는 놈이 클 때 등호를 붙이는 게 일반적이야.
아.
일반적이라는 거. 그래서 이거 세 개로 원래 나눠야 되는데 등호는 위에 넣든 밑에 넣든 크게 상관없어. 알겠지? 그래서 x가 영보다 크다. 그럼 이게 양수지. 그럼 절대값 바뀌고 나올 때 어떻게 나온다? 그냥 x로 나온다, 그지? 요렇게 적는 것보다 이렇게 적는 게 좀 더 낫겠네. 절댓값 x는 그냥 x로 바꿔주면 된다고.
네.
근데 이놈이 음이야. 나올 때 뭘 달고 나와야 돼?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두 가지지. 일단 절댓값 문제는 무조건 뭘, 뭘로 나눠야 된다? 범위 나눠서 절댓값 없애줘야 된다는 거.
알겠지?
네.
어, 그래서 범위를 나눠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 중요하게 생각해줘야 되고, 그리고 결국, 결국에는 여기에서 봐봐. 절댓값 안이 양이냐 음이냐를 나누는 거잖아.
네.
절댓값 안이 양이냐 음이냐로 나누는 기준은, 양과 음을 나누는 기준이 뭐지?
영보다 크냐 작으냐?
그렇지. 영을 기준으로 영보다 크면 양수고 영보다 작으면 음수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절댓값의 기준이 되는 건 절댓값 안이 뭐가 되는? 영이 되는 값이 기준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말이 조금 어렵잖아.
네.
절댓값 x 마이너스 이가 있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범위를 나누려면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눠야 되거든.
네.
근데 우리가 범위를 나눌 때 이거 오른쪽으로 넘기면 뭐 돼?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눠지는 거잖아. 근데 처음부터 범위 나눌 때 얘가 뭐가 되는 x값을 찾는다? 영이 되는 x값을 찾자고.
영이 되는
영이 되는 x값이 얼마야?
이요.
그럼 우리가 범위 나눌 때 뭐다? 이보다 클 때랑 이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해석해주면 된다는 거지. 아, 선생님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요. 맞아, 이거랑 이거랑 똑같지. 똑같은데 만약에 얘가 그냥 이 정도만 해볼까? 자, 이런 문제가 나왔다 치자.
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야? 오케이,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큰할 때랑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을 때 넘기면 팔, 나누면 x가 삼분의 팔보다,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기가 되게 귀찮잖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바로 뭘 찾는다? 얘가 영 되는 거 그냥 찾아버린다고. 얘가 영 되는 x값이 얼마야?
삼분의 팔.
삼분의 팔. 그러니까 x가 삼분의 팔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삼분의 팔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그냥 문제 풀어주면 된다고. 이해되지?
네.
그래서 영이 되는 점이 기준점이다 라는 거 좀 기억해두자, 알겠지? 그래서 뭐 안 봐도 이거 x가 이보다 크면 양이니까 x 마이너스 이 그대로 나오고 얘는 뭐다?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된다는 거.
네.
왜냐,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이 값 자체가 뭐가 된다? 양수가 되는 거다. 그치? 얘가 음수니까.
네.
오케이? 그래서 일단 절댓값 문제를 딱 봤는데 뭐 정의로도 모르겠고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럼 일단 스타트는 뭘로 해야 된다? 기본풀이. 뭘로 한다? 범위 나누기로 풀어야 된다는 거 좀 기억해두자, 알겠지? 됐지? 자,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설명할게. 그래서 기본풀이 설명 좀 했고. 자, 지금 뭐 어쨌든 처음에는 우리가 방정식 배울 때 이 정도만 하면 되는데 이거 다 고일 내용이거든. 근데 얘들이 뭘로도 나올 수 있어? 부등식으로 나올 수 있는 거다, 그지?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절댓값 x가 이보다 크다. 자, 이걸, 이 x의 범위를 구하라.
음.
먼저 나오자.
네.
그럼 이걸 정의로 내가 풀 거다.
네.
정의로 풀 거면 어떻게 풀면 돼? 이게 의미가 뭐야? 원점에서 x까지의 거리가 이보다 큰 거지.
네.
자, 다시 원점에서 x까지 거리가 이보다 큰 거잖아.
네.
그럼 원점에서 x까지 거리가 이보다 큰 거는 이거보다 더 멀리 가야 되겠지.
그쵸.
이까지가 여기 있는 애들이 이보다 더 멀리 있는 애들이잖아.
네.
그러면 얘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다, 그지? 수직선에서는 오른쪽에 있다는 게 뭐다? 크다는 얘기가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x가 뭐보다? 이보다 크면 된다고.
음.
근데 얘가 어디로 갈 수도 있어?
왼쪽.
왼쪽으로도 갈 수 있겠다, 그지? 여기 있는 애들도 거리가 이보다 멀리 있잖아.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어느 쪽에 있으면 돼? 왼쪽에 있으면 되겠네. 따라서 얘는 이보다 커도 되고 아니면 뭐다?
이보다 작아야
그렇지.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도 된다. 이렇게 이제 된다는 걸 알 수 있다고.
아.
이거 이해되지? 그래서 이렇게도 해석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반대로 그러면 이런 거 해볼까? 절댓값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거 구하자. 이런 이제 문제가 나왔다 치자.
네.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만큼 가면 돼, 안 돼?
안 되죠.
얘보다 덜 가야 되겠지.
네.
얘보다 조금 가야 여기 있는 애가 거리가 이보다 작잖아. 여기까지가 이니까 이보다 작은 애잖아.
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애가 거리가 이보다 작은 애잖아.
네.
왼쪽으로도 마이너스 이보다 덜 가야 되겠지.
네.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오른쪽에 있거나 아니면 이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왼쪽에 있어야 되겠네.
왼쪽에 있어요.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되고 커야 되고 이보다는 뭐다? 왼쪽에 있어야 된다고. 작아야 된다고.
음.
근데 뭐 할 수 있다? 같은 건 된다, 그지? 이가 돼도 되니까.
네.
그래서 여긴 등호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아.
그래서 이건 정의를 이용해서 절댓값 부등호를 이제 부등식을 푼 거거든.
네.
근데 이 문제는 뭐 정의로 안 풀더라도 뭐다? 기본풀이로 당연히 풀 수 있지. 근데 조금 귀찮을 거야, 보면. 자, 뭐 왼쪽 거부터 해볼까? 절댓값 x가 이보다 큰 거 풀어야 돼.
음.
그러면 나는 범위 두 개로 나눠야 되겠지. x가 뭐한 경우랑 영보다 큰 경우랑 x가 영보다 작은 경우로 나눠야 되겠다, 그지?
음.
x 영보다 크면 얘 어떻게 나와?
플러스.
그냥 나온다, 그지? 그럼 x가 이보다 커야 되겠네?
네.
그러면 x가 영보다 클 때 이보다도 커야 되니까 얘 둘이는 뭐 해줘야 돼? 교집합 해줘야 되겠다, 그지?
네.
그럼 그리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커야 된대. 그럼 공통범위는 여기네. 그래서 공통범위는 x가 뭐보다?
네. 이보다 커요.
이보다 커야 된다고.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 나, 얘는 뭘 달고 나와야 돼?
음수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잖아. 따라서 마이너스 x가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네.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x는 뭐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겠네. 그러면 역시나 이거랑 이거랑 뭐가 돼야 돼? 공통범위 찾아야 되겠지.
네.
그럼 x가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도 작아야 되니까 공통범위는 어디서 나온다? 여기서 나오겠다, 그지? 그래서 x는 뭐보다 작아야 된다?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아야 될 거라고.
네.
근데 경우를 나눈 거잖아.
네.
경우를 나눌 수 있는 이 경우랑 이 경우랑 뭐 해줘야 돼? 합쳐줘야 된다, 그지?
그렇죠.
합쳐니까 얘 둘이 합치면 이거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고. 자, 답은 똑같이 나오는데 어때?
아.
귀찮지.
그쵸.
그지?
네.
그래서 뭐 기본 풀이는 기본적으로 뭐 아주 좋은 풀이다 가 아니라 어떻게든 풀 수 있는 풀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 근데 어쨌든 이렇게 푸는 게 좀 익숙해져야 돼.
음.
범위 나눠서 푸는 거.
네.
알겠지? 그래서 요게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절대값 문제를 푸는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 그지? 좀 치워, 이제 치워도 되겠지, 이거?
네.